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10장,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찬송가 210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210장입니다. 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의 오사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6장 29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6장 29절에서 마지막 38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넷째 해 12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장식들, 또 그리고 문과 바닥, 그리고 안뜰, 이렇게 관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소와 지성소의 전체 벽을 다양한 형상을 이용해서 이렇게 형상을 새겨 놓았습니다. 그룹들을 새기고 종려를 새기고, 종려는 이제 종려나무를 말하는 거죠. 종려나무와 꽃 형상을 새겨 넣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룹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적인 피조물로서 인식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룹 하면은 뭐 쉽게 뭐 천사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성전 벽에다가 새겨 넣었다라는 것은 모든 천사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영광을 노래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또 종려나무는 승리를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실 때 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을 외쳤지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를 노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전 벽 안에 새겨진 종려는 곧 하나님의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활짝 핀 꽃의 형상을 이렇게 새겨 넣었는데 그건 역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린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그려야 되는데 이제 그림의 주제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럼 뭘 그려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머릿속으로 나는 뭘 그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까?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 어떤 언어나 피조물의 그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표현할 수 있겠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드러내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단지 어떤 것을 그저 새겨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상징적 의미를 부여할 뿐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룹들이나 종려나 또 꽃의 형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들을 새겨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유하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 안에 그런 영광을 새기는다라는 것 자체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 전하였듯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성전에다가 많은 형상들, 아름다움들을 이야기하고 영광을 상징하는 형상들을 그려 넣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겨 넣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져노라. 아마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15절 말미에 보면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성전 마루까지, 그러니까 전체가 나무 널판으로 이제 성전 바닥을 평평하게 덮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금을 칠합니다. 금을 입혔습니다. 오늘날에도 지금도 금 하면은 귀한데 이때에도 과거에도 동일하게 금이 귀하게 취급되었던 것 같습니다. 성소와 지성소의 모든 벽, 또 천장, 바닥 할 것 없이 온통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 금이 가치가 있는 이유가 있죠. 그것은 변하지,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금의 가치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처럼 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22장에 보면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금 10만 달란트를 준비합니다. 10만 달란트. 이 10만 달란트는 그 양으로 따지면은 한 3,400톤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3,400톤. 아마 돈으로 환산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3,400톤입니다. 여러분 한번 집에 가셔서 3,400톤이면 오늘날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 한 톤이 몇 그램이죠?
예? 3.75g이 한 돈이라고 봤을 때 3,400톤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아마 동그라미가 그려지다 그려지다 못 쳐서 이제 세지를 못할 것입니다. 그 정도의 많은 금을 성전을 짓는 것을 위해서 다윗이 예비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아무리 많은 금을 입힌들 그것이 얼마나 저기 하겠습니까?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가사와 같이 주님이 그 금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1장 7절의 말씀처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주님이 더 귀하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31절 이하부터는 내소와 외소, 곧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을 제작하는 내용입니다. 문을 달기에 앞서 문틀을 짜지 않겠어요? 그것이 바로 문인방과 문설주입니다. 이것을 틀을 이렇게 짜서 만들어 놓는 것이죠. 문인방이라고 하는 것은 위아래의 틀을 말합니다. 위쪽과 아래쪽의 틀, 그리고 문설주는 양쪽에 있는 틀을 말합니다. 참고로 애굽에 있을 때의 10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재앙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받아다가 우슬초에 찍어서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이렇게 뿌리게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지나가실 때에 죽음의 재앙, 이 재앙으로 지나가실 때에 그 피를 보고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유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틀이라는 것은 입구의 의미가 있습니다. 입구. 그러니까 우리가 여닫는 문이 입구가 아니고 이 틀 자체가 입구라는 의미인 것이죠.
입구가 만들어졌으니 이제 그 문짝을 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성소의 문은 감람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성소의 문은, 그러니까 지성소는 감람나무로 만들어지고 성소에 들어오는 입구의 문은 잣나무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왜 다른 나무, 각각의 나무를 이렇게 다르게 사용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문에도 그룹과 종려와 활짝 핀 꽃을 아로 새겨서 또 그 위에다가 금을 입혔습니다. 앞서 이제 금 얘기를 했지만 금을 입혔다라는 의미는 단지 어떤 금을 녹여서 금물을 칠하는, 즉 어떤 도금을 하는, 금으로 도금을 하는 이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금을 입혔다라는 것은 도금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금을 얇게 두드려 펴서 나무를 판을 감싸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한 정성이 들어간 것입니다. 새겨져 있는 것에다가 금을 잘 두들겨서 이것을 전체를 씌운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양의 금이 들어갔겠습니까? 지성소의 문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는데 벽의 5분의 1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벽의 5분의 1. 벽 전체가 20규빗입니다. 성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 20규빗의 5분의 1이니까 4규빗이 될 것입니다. 4규빗. 4규빗이니까 2m가 좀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안에 문을 달았는데 그 문이 그냥 하나의 문이 아니고 양쪽으로 되어져 있는 문. 그래서 양문인 것이죠. 그래서 한쪽이 2규빗 한 90cm 정도, 또 한쪽 문이 90cm 정도, 2규빗에 두 개의 문이 이렇게 걸려 있는 것입니다. 성소의 문은 지성소의 문보다는 좀 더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벽의 4분의 1로 되어 있는데 20규빗의 4분의 1이니까 이제 5규빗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 2.5규빗씩 해서 한 120cm 정도 한쪽 문이 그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성소에 들어가는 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왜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5분의 1이고 성소에 들어갈 때는 4분의 1, 좀 더 큰 문이었을까 생각해 보면 제사장들이 성소에는 자주 들어가게 됩니다. 수시로 들어가서 성소 안에 있는 예를 들어서 촛대와 또 떡상과 분향단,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재가 있으면은 치워내고 또 먼지를 닦아내고 또 기름을 채워넣고 떡상에 떡을 교체하고 또 분향단의 향을 이렇게 더 넣고 하는 이 모든 작업들을 제사장들이 수시로 들어가서 하게 됩니다. 성소는. 그러나 지성소 안은 들어가지를 않죠. 들어갈 수가 없죠. 그곳은 뭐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하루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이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이 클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오히려 수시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이 성소, 또 물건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에 좀 더 크게 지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성소와 지성소가 세워졌습니다. 아직 그 안에 들어가는 성물들, 이 성물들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이고 이제 전체적인 건물에는 완성이 되어진 것이죠. 그 다음이 이제 성소와 지성소 바깥에 있는 뜰, 이것을 안뜰이라고 합니다. 그 안뜰에는 번제단도 있고요, 물두멍도 있고요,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리기 위한 많은 도구들이 있는 그 뜰을 이야기합니다. 이 안뜰은 뭐 특별히 만들 것이 없었어요. 만들지 않고 그저 어떤 범위를 정하는, 울타리를 정하는 식으로 돌을 3단으로 쌓고 그 위에다가 이 백향목의 판자를, 두꺼운 판자를 놓아서 경계로 삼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벽을 만들어서 안뜰의 구역을 정하는 곳입니다. 안뜰은 제사장의 뜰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안뜰에서는 제사가 행해지는 곳이죠. 그렇게 성전의 공사가 7년 반 만에, 7년 6개월 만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완공이 되었고 이제 뭐 다른 번제단이나 뭐 이런저런 어떤 성물들을 만들게 될 터인데 7년 반 만에 이 모든 것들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뭐 어떤 기계나 어떤 것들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7년 반 만에 만들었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빠르게 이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당시에는 건물을 하나 멋진 궁정을 쌓아도 몇 년, 수십 년 혹은 수백 년이 걸리게끔 이렇게 건물을 짓게 되는데, 성전을 짓는 데에는 7년 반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거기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되어서 함께 건축하게 하였다. 아마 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하튼 솔로몬이 성전과 지성소와 성소를 짓고 또 안뜰을 만드는 이 모든 과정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설계와 또 식양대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설계와 식양대로 마지막 절에 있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그러니까 그냥 더 좋게 하려고 혹은 자신의 생각대로 하려고 또 사람의 편리대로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식양대로, 그러니까 설계도대로 그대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피지 않았습니까? 그 설계도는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해준 것이고, 다윗이 가지고 있던 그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여 주신 설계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일을 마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7년 6개월이 걸렸다라는 것이죠. 여하튼 우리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그 성전을 어떻게 세웠고 그 세우는 과정 과정 속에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하나님의 지체로서 백성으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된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몸에 새기는 흔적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으며, 또 말씀처럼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하다 이렇게 고백했던 말씀처럼 우리 안에 예수를 향한 믿음이 그 어떤 것보다 귀하고, 또 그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서 우리의 삶에 예수의 흔적을 갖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그 흔적이 결국 아버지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는 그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의 모든 건축을 마침에 있어서 그 식양과 또 설계대로 하였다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요 말씀에 따라 인도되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바르게 세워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모든 일이 진행되게 하시되 정의가 굽거나 이렇게 되지 아니하, 불의가 판을 치지 아니하도록 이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